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요길 리뷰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를 상하게 하는 일은 그만하기로 했다 라는 책이에요. 전지영 씨가 썼습니다. 요가는 몸은 물론이고 마음도 치유를 하죠. 세상에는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쓴 책들이 참 많습니다. 요가를 가르치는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글쓰기를 하는지 그게 궁금해서 찾아본 책입니다. 네, 전지영 씨는 서해에 있는 어느 바닷가 마을에서 요가를 가르치고 있어요. 글도 쓰고 고양이 3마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1970년생이고요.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숙명여대 산업미술학과를 졸업했고요. 직장생활은 대한항공에서 승무원으로 시작을 해요. 주로 출판사에서 편집 디자이너로 일을 했고요. 1년 정도는 동물보호 활동가로도 일을 했습니다. 특이하죠? 지금껏 쓴 책은 알라딘 검색을 해봤더니만 모두 16권이나 되네요. 분야도 다양합니다. 여행 에세이도 있고요. 요리책, 영어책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은 2019년에 출간됐고요. 저자가 요가와 일상에 대해서 쓴 책은 이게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자가 어떤 상황에서 요가를 시작했는지, 그리고 요가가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런 걸 책에 담고 있습니다. 40대 후반이 돼서 바라본 자신의 인생에 대한 에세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저자가 42이 됐을 때 자신의 몸과 마음을 들여다보는 이야기로 책을 시작합니다. 3년간의 이혼 소송이 끝이 났고 그 기간을 함께했던 고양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 불면증은 심해지고 있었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몸과 마음이 모두 다 많이 상해 있는 상태였던 거죠. 그때 친구 권유로 시작한 게 요가였다는 거예요. 요가 지도자 과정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결심했다고 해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할머니로 늙고 싶다라는 거죠. 책 중간 그리고 후반부는요, 요가를 배우면서 그리고 요가를 가르치면서 느낀 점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우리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그런 내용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네, 저자는 서해안에 있는 어느 작은 마을 A읍이라고 책에는 나오는데요. 이 마을에다가 요가원을 문을 엽니다. 수강생이 한 30명 정도 돼요. 결코 돈벌이가 되는 수준은 아닌 거죠. 자, 보통의 경우라면 요가원을 열고 나서 제일 먼저 할 게 전단지 돌리고 수업 시간도 좀 늘리고 그래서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 할 법한데 저자는 그러질 않습니다. 이게 제일 이 책을 읽으면서 눈길이 갔는데요. 수업 시간을 줄여요. 수업 시간을 늘리는 게 아니고 줄여요. 원래는 한 20시간 정도 했다고 해요. 수업을 한 주에 20시간 정도 했는데 이걸 줄이고 줄여서 지금은 이 책이 출간된 시점에선 한 주에 9시간만 수업을 한다고 해요. 잠시 읽어볼게요. 바닷가 마을의 요가원은 나에게 독립적으로 요가를 가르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고 더 이상 거북한 일을 겪지 않게 해 주었다. 무엇보다 이곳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었다. 그것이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중요했다. 나는 지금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지금 해야 하는 일을 하기로 했다. 그 이상은 언제나 내 몫이 아니었다. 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 지금 내가 해야 하는 일, 이게 바로 요가와 글쓰기였다는 거예요. 요가와 글쓰기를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로만 무리하지 않고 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매우 낮은 보복으로 천천히 사는 삶을 선택한 건데요. 그 이유가 뭐냐? 네, 이런 질문 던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답은 무척 간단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다쳐 있었기 때문이죠. 몸이 많이, 마음이 많이 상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거죠. 삶의 곡선이 최저점에 다다른 시점에서 이런 선택을 했던 겁니다. 그 밑바닥에서 챙겨야 할 것은 나 자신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잠시 읽어볼게요. 내 인생에서 그 3년의 시간은 쓰레기통에 버려진 것과 마찬가지였다. 네, 이혼 소송할 때 이야기죠. 어두운 터널 같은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바닥까지 떨어진 몸과 마음의 상태를 인지할 수 있었다. 그때까지 내 몸 상태가 그 정도로 엉망이리라곤 짐작도 하지 못했다.
네, 아마 최저점 상태를 자각하고 나서 저자는 무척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스스로도 말하고 있습니다. 결함이 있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거, 그 일이 쉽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좌절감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주로 스스로를 현혹하죠. 지금 여긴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어쩌다 보니 여기에 와 있는 것일 뿐이야. 네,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다독이는 거죠. 하지만 저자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진정 그 밑바닥에서 탈출하기 위해선 나 자신이 현재 처해 있는 바로 그 상태를 자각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내가 밑바닥에 떨어졌다는 걸 자각하면 무척 우울해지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밑바닥은 더 떨어질 공간이 없는 곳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회복할 일만 남아있는 곳이다 라는 뜻인 거죠. 네, 몸이든 마음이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치면 웅크러들기 마련이죠. 짐승은 몸을 다치면 동굴을 찾아 들어가죠. 웅크려 앉아서 상처를 핥으면서 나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시간이 걸릴 뿐 몸과 마음의 상처는 회복되는 거죠. 회복될 때까지는 웅크리고 앉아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 활동량과 활동 범위는 당연히 줄어들고 좁아지게 되는 거죠. 저자는 심지어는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본이 없는 상태에서 돈을 벌기 위해 하게 되는 잡다한 일들, 그런 거 하기 싫다는 거죠. 이 부분도 잠시 읽어볼게요. 나는 단호하게 대답할 수 있다. 그렇다. 하기 싫다. 건강한 사람도 며칠 일하면 다리가 퉁퉁 붓고 저리고 어깨가 빠질 듯 아프고 관절 부위가 마모되고 기력이 쇠진하고 정신적으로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그런 일은 더 이상 하기 싫다. 네, 더 이상 하기 싫다. 네, 라는 겁니다. 저자는 어릴 때, 그러니까 20대, 30대 때 심지어는 너무 피곤해서 잠시 쉬다가 기절을 할 정도로 몸이 많이 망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만큼 일을 열심히 독하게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젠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것도 단호하게 더는 그렇게 하기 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옆에서 누가 나타나서 이야기하죠. 세상에 먹고 살려면 그런 일도 해야지. 넌 뭐가 그렇게 특별하다고 일을 안 하려고 하냐. 네, 이렇게 설득을 하면서 일을 다시 하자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저자는 여기서도 단호하게 말합니다. 남 이야기 듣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 내가 결정해서 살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몸과 마음이 상하는 일이야말로 정상이 아니고 인생에서 하기 싫어도 억지로 참고 해야 하는 일은 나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내가 아플 때 누구도 대신 아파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네, 저는 이 책의 저자가 선택한 삶의 태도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혼자 사니까 가능한 선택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부양가족이 없으니까 작게 벌고 적절한 수준의 삶을 유지하면서 사는 거죠. 하지만 이런 삶의 태도는 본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삶에도 적용 가능하다라는 거죠. 몸과 마음이 최저점을 찍고 있을 땐, 그땐 회복되길 기다리면서 웅크리고 앉아 있어야 하는 거죠. 회복됐다 싶을 때 그때 동굴 밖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덜 나았는데 나서게 되면 그땐 더 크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다 회복되고 나서도 마찬가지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가 선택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도 말고 지금 여기에서 내가 선택한 일을 즐기면서 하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저자가 이야기하는 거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주어진 것 외에 다른 것을 고민하는 일은 시야를 흐리게 만든다. 어쩌면 나의 역할은 나보다 훌륭한 선생님이 A읍에 올 때까지 이곳에서 요가를 가르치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렇게 생각하면 인연이 닿는 지금이 소중하다. 컵에는 절반의 물이 담겨 있다. 채움과 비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는 나의 선택이었다. 네, 그렇죠. 이게 인생의 절반을 산 자가 취할 수 있는 삶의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요가가 정말 큰 가르침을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